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쩌면 미국의 암호화폐 미래를 통째로 바꿔놓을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법안 하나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뭐가 문제인지부터 짚어보고요. 그래서 나온 해결책이 뭔지 바로 그 법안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근데 이게 또 순탄치가 않아요. 이걸 가로막는 큰 싸움들이 있는데 그것도 분석해 보고요. 여기에 또 예상치 못한 정치적인 변수까지 끼어들거든요. 그것도 한번 짚어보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전망까지 싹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미국 암호화폐 시장은요, 진짜 말 그대로 혼돈의 도가니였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똑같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죠. 도대체 이 디지털 자산이라는 게 주식 같은 증권으로 봐야 하는 걸까요? 그래서 증권거래위원회, 그러니까 에스이씨가 규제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금 같은 상품으로 봐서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가 감독하는 게 맞을까요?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그냥 뭐 기술적인 용어 논쟁 같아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불확실성 때문에 투자자들은 엄청난 위험에 노출되고요. 기업들은 도대체 어떤 장단에 맞춰야 할지 모르니까 혁신은 막히고 정말 심각한 문제인 거죠. 자, 바로 이런 혼돈 속에서 의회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아주 획기적인 법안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클래리티 법안입니다. 이 법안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이 혼란을 끝내자. 어떻게? 아주 명확한 규칙, 일종의 교통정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디지털 자산이 뭔지 딱 분류하고 이건 에스이씨 담당, 저건 씨에프티씨 담당, 이렇게 심판을 정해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 전략은 이 삼 단계입니다. 첫째, 자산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둘째, 담당 규제 기관을 지정하고, 셋째, 제대로 된 규칙을 세워서 규제한다. 아주 간단하죠? 하지만 바로 이 간단한 계획이 수많은 기업과 투자자들이 몇 년 동안이나 목 빠지게 기다려온 바로 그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나옵니다. 법안 최종안이 아직 공개된 건 아니지만 아주 중요한 조항이 들어갈 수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거든요. 바로 토큰 소각 의무화입니다. 이게 뭐냐면 특정 프로젝트가 우리는 탈중앙화 됐습니다라고 증명하려면 가지고 있는 토큰의 일부를 아예 영원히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특히 리플사의 엑스알피가 이 조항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보고 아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 통과 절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워싱턴에서 벌어지는 아주 거대한 세 가지 싸움, 그 한복판에 이 법안이 있거든요. 첫 번째 싸움은요, 바로 돈, 밥그릇 싸움입니다. 기득권을 가진 전통 은행들이 암호화폐 생태계의 한 부분을 콕 집어서 아주 격렬하게 반대하고 있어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유가 바로 나옵니다. 보세요. 일반 예금 이자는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stable coin reward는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가죠.
은행 입장에서는 정말 등골이 오싹한 겁니다. 자기들 예금 계좌에 있어야 할 수조 달러가 저쪽으로 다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이건 생존이 걸린 문제, 그러니까 진짜 밥그릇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첫 번째 싸움이 이렇게 노골적인 돈 문제, 즉 밥그릇 싸움이었다면 두 번째 싸움은 훨씬 더 근본적이고 철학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바로 코드를 법으로 규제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죠. 이건 탈중앙금융, 즉 디파이의 심장을 겨누는 질문입니다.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절대 물러설 수 없는 선, 레드라인을 그어놓고 있습니다. 첫째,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그냥 코드를 짰을 뿐 사용자의 돈을 직접 만진 적이 없다면 금융기관 취급을 해선 안 된다. 둘째, 내 자산을 내 지갑에 직접 보관할 권리, 이건 절대 뺏을 수 없다. 셋째, 진짜 탈중앙화된 프로토콜은 중앙화된 거래소랑은 다르게 봐야 한다. 이 선들이 무너지면 디파이 혁신의 싹이 잘릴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싸움은 기술도 금융도 아닙니다. 이건 순도 백 퍼센트 정치의 영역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아주 골치 아픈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정치 거물들이 밈코인 같은 어떻게 보면 장난처럼 시작된 암호화폐 시장에 엮이면서 시작됐습니다. 일부 민주당 의원들이 이걸 문제 삼는 거죠. 아니, 공직자가 어떻게 저런 걸로 돈을 벌 수 있냐, 이거 막아야 한다면서 이 법안에 아주 엄격한 윤리 규정을 넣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말까지 나오는 겁니다. 어쩌면 민주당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이 트럼프 토큰 관련 규제를 희생양으로 삼아서 넘겨주고 대신 법안 전체를 통과시키는 거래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정말 복잡한 정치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온갖 싸움이 뒤엉켜 있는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 법안이 통과되든 안 되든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법안이 여러 위원회를 거치고 있는데 목표는 딱 하나예요. 내년 십일월 중간선거 때문에 의회가 완전히 정치 시즌으로 돌입하기 전에 어떻게든 상원 전체 표결까지 끝내는 겁니다. 말 그대로 시간과의 싸움이죠. 결국 이 법안의 운명에 따라 미국의 미래는 둘 중 하나가 될 겁니다. 명확한 규칙 아래에서 전 세계의 투자와 혁신을 빨아들이는 리더가 되거나 아니면 이 지긋지긋한 불확실성 속에서 기업과 인재들이 모두 해외로 떠나버리는 그런 미래를 맞게 되거나 정말 극과 극의 갈림길에 서 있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이 클래리티 법안은 그냥 법 하나를 만들고 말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수십 년간 이어질 디지털 경제의 미래를 놓고 미국이 명확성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혼돈 속에 머무를 것인가를 결정하는 정말 중대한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